위험할 수 있습니다.
자. 아.
CC의 환경을 설정.
와!
왜? 야, 빨간색이 오비니?
우와! 와. 아. 나이스 나이스.
아, 허리.
아, 또 허리 연기한다 또 형.
아, 진짜 허리 안 좋아.
아.
봐봐, 이거밖에 안 갔어.
나이스 나이스. 왜 이렇게 안 맞냐 나?
Fairway.
딱 맞았지만 하나 빼.
아이고.
올라갔네?
아니.
아, 벙커. 아, 좀 크다.
나이스 아웃이에요.
오, 나이스. 아, 또 concede. 아, <laughs> 나 진짜. 어, nice par, nice par. 짧아?
너 스크린 안 쳤나 보다.
안 치고.
야,
우와.
치실로는 552m 거리에 해저드라서 위험할 수 있습니다.
아, 진짜 허리가 안 좋아.
샷.
우와, good shot.
아, 진짜 허리가 안 좋아.
아, 허리 액션.
아, 진짜. 아, 진짜 허리가 안 좋아.
여기 쓸게요. 와. 힘 더 좋아졌다. 아, 안에 맞네. 뒷땅 맞네.
아.
어? 어? <laughs> 예.
아, 나.
아, 또 핸디?
Penalty area.
아, 크다. 아.
주머니.
샷. 크다.
우와, 저거 봐.
아! 와, 이게 퍼팅감이 없냐? 이렇게 와.
밑에 선 떠, 이거는?
Nice par.
점 떠요, 점. 아, 짧다.
큰일 났다.
약간.
우와, 막았어.
나이스. <laughs> 나이스 보기.
오, 선방했다.
와, 거리가.
근데 아까 연습할 때보다는 살살 친다.
되게 친 거예요.
아니, 아까 연습할 때 엄청 세게.
샷.
아.
아, 또 찍혔어. 아. 아.
오비.
땡겼구나.
아.
페이드 치려고 했죠.
아니, 그립이 자꾸 돌아. 아니, 찾는 순간. 뒷땅 컨트롤.
오! 와! 아, 덩크할 수 있었는데.
마이너스 50.
딱 맞죠?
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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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
더, 형도 더 간다.
왜?
더 간다.
왜 그러는 거야, 나한테?
게리.
오!
죄송해요. 오, 쳐도 돼요?
10m를 못 맞. 슈발!
와! 아니, 뒤에 내리막을 분명히 얘기했잖아, 내가.
아니, 나 6m 딱 맞춰 쳤어!
<laughs> 덜 쳐야죠, 그러면.
아니, 6m가 딱 그 덜.
거리감을 형이 빨리 인식을, 그거를 느낌을 잡아야 돼. <laughs> 그러니까 내 14랑 형 14가 다르잖아.
아이씨!
<laughs> 잡아, 이거.
오, 씨, 세게 쳐.
아, 계속 정타가 안 맞냐. 샷.
왜 이렇게 높게 떠? 하나 낮춰야 되나?
하나 더 낮춰봐요 그럼.
하나 낮춰.
Nice!
살짝 왼쪽.
공을 하나를 정타를 못 맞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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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치겠다. 아.
OB. Rough.
우와, 오케이요?
10.
어.
Concede double bogey.
아.
또 커? 또 커?
들어갔다 이건. 와!
플레이가 예술이네요.
와, 저기서 버디? Nice 버디.
로딩 중입니다.
아니, 미끄럽다. <laughs> 살짝 몸개그를 하려고 그래요.
아, 이거 들어가는 건데 홀인원.
몸개그를 하려고 그래. 아, 아, 제발. 오, 살았다.
Rough.
오.
아, 짧았어요. 또 들어갔나 봐.
큰가 봐.
아, 살짝 같다. 휴. 와, 너무 셌다.
Concede bogey.
짧다.
와.
Bogey.
아.
거리에 파4.
샷.
와, 실근 쳤어.
계속 안쪽만.
와.
짧나? 아, 풀로 칠걸.
이거 커?
형 왜 홈런 쳤어요?
아, 근데 키로 내니 설마?
맞. Nice 파. Nice 파.
Nice 파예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그 왼쪽 샷 쳐야겠구나.
근데 어떻게 거리 뭐로 맞추는 거야, 너는?
예?
거리를 뭐로 맞추는
어? 왜 말렸어? 와, 이거 죽었다, 형.
OB.
오케이. 아, 이건 무슨 샷이요?
거야? 야, 여기는 해저드.
살았다. 아! 아! 저렇게 튕기는 게 어딨어?
아이, 너는 그래도 페널티잖아.
아, 진짜.
어이, 뭐야, 또 오른쪽 밀려?
이것도 밀렸다. 살았네, 이거는 형.
Thank you, thank you.
우리도 나갈 뻔했어, 진짜로.
야, 119 불러야겠는데? 이게 마이너스 22 그냥 그대로 하면 되는 거야?
예.
진짜.
잘 봤어. 어? 올라왔네. Nice.
큰 거 아니야?
오, nice.
어이구, 거리감이 전혀 없네. 우와!
아, get in. 너, 아, 셌다 이거.
좀 큰가 보다. 야, 이 퍼터 이거.
아,
우와.
살았다.
스윙 중입니다.
아. 오.
Penalty area.
아, 생크성으로 가지고 안쪽 맞았어.
형, shank 아까 저 치는 거 봤잖아요.
아, 왜 이렇게 못 맞히지?
그건 런 좀 있을걸요? 아닌가? 잘 쳤네.
뒷땅 쳤어.
<laughs>
어프로치. 잘 쳤는데?
아씨, 너무 잘 쳤다 이거.
너무 깔끔하게 맞으니까 안.
그래. 짧아? 들어가 줘라 좀. 아!
나 하나 놓친 것 같아.
아, 나이스 파.
Nice par.
에?
474m 거리에
샷.
안 간다. 공도 안 맞고.
네, 맞아. 잘 맞고.
나 퍼터 세개 맞았어.
제대로 맞았어. 볼 스피드가 69인데 저러네. Good shot. 와, 페이드 제대로 걸렸다.
아니야, 짧아. 어차피 못 가. 오르막이잖아.
근데 왜 그거 쳤어요?
그냥 쳐본 거지. 이런 거 쳐봐야지. 와, 이것도 완전히 뒷땅.
제대로 됐다.
Fairway.
큰가? 아, 또 이럴 때 커. 미치겠어 진짜.
Nice out.
오, 오, 적응했나 보다.
아니야, 그냥. 진짜로?
크다. 와!
완벽한 버디. 정말 멋지네요.
야, 이거 홀이 너무 큰 거 아니야, 여기서?
와, 대박이죠.
아, 저 리모컨 조절한 거 같은데.
리모컨 왜 있어요 이게?
이렇게 크다고?
보자. 나이스 파.
Nice par요.